하늘나라에 여러분의 귀한 이름을 올리시라는 간곡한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새로운 성경 한 권을 접하는 것은 하늘에서 쏟아지는 소낙비 속에 하나님께서 황금 물방울 한 방울을 섞어 내려보낼 때 그 황금 물방울을 자신의 손에 받는 영광과 같습니다. 그 물방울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선택된 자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주어 기록하게 한 선지자 한 사람을 택하시어 새로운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고 그 황금 물방울을 받은 사람을 하늘에 추천하는 권한을 부여받아 새로운 성경에 선지자로부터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친필 서명을 받은 자, 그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 가족, 지인, 그리고 그 누구의 이름으로든지 이 책에 선지자로부터 서명을 받는다면 서명받은 자의 이름은 천국에 기록되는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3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직접 말씀을 내려주시는 만백성의 축복입니다. 새로운 성경은 New Bible USA 신문 발간을 하며 영어 및 각국어로 번역하여 전 세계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경기도 양평에 본부를 두고 서울 성북구에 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의하고 싶으신 분은 전화 1600-7527, 1600-7527 또는 핸드폰 010-6420-7070으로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내 가슴에.